안녕하세요. 녹색건축인증 2016-6 버전 비주거 자체평가서 작성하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항목은 1.3 토공사 절성토량 최소화 항목입니다. 먼저 해당 항목에 대한 설명 및 예시입니다. 산출 기준입니다. 해당 항목은 전체 대지면적에 대하여 지형 변경과 관련된 성토 및 절토 절대량의 합으로 평가합니다. 터파기 공사가 1m 이상인 경우와 지상공사인 모든 프로젝트를 대상으로 적용합니다. 택지개발지구 등 대규모 개발사업지구는 원칙적으로 평가 대상에서 제외되나 지형훼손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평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절성토량이 발생되지 않는 대지일 경우 대지가 평지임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먼저 지적 현황 도면을 통하여 측정 위치를 확인합니다. 이후 종횡단면도 상의 측정과 일치 여부를 확인 후 절토 성토량의 합을 구합니다. 위표는 토공사 절성토량 산출 사례입니다. 대지면적 1711.3제곱미터로 토공 기준 물량은 1711.3제곱미터입니다. 절성토량은 2127세제곱미터로 절성토량의 비율은 124.3%입니다. 마지막으로 급수에 따른 가중치를 확인하여 배점을 곱하고 평점을 산출합니다. 토공사 기준물량과 절성토량을 통해 산출된 결과 등급에 적용되는 가중치를 확인하고 가중치의 배점을 곱하여 평점을 산출합니다. 예시에 관한 평점 산출입니다. 절성토량의 비율이 124.3%로 이는 해당 대지 내 절성토량 비율이 200% 이하인 경우인 2급 범위에 해당하므로 가중치 0.8을 적용합니다. 등급별 가중치의 배점을 곱하여 평점은 1.6점입니다. 다음으로 한국교육녹색환경연구원 홈페이지에서 자체평가서 작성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한 후 녹색건축인증 카테고리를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자체평가서를 선택합니다. 해당 프로젝트에서 평가자료 업로드를 선택합니다. 첫 번째로 해당 파일을 선택하여 산출 근거를 업로드합니다. 산출 근거 업로드의 경우 개별 업로드로도 가능하며 여러 항목을 한 번에 업로드할 경우 파일을 하나의 압축 파일로 만들어 업로드하면 해당 항목으로 자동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해당 항목에 대한 점수를 체크합니다. 이때 해당 사항이 없는 경우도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신청자 서명을 한 뒤 저장을 누르면 자체평가서 작성을 위한 파일 업로드가 완료됩니다. 네 번째로 자체평가 산출 내용을 기입하기 위해 작성하기를 누릅니다. 자체평가 산출 내용을 작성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항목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신청한 급수가 맞는지 확인합니다.
이후 자체평가서를 작성합니다. 자체평가서 작성을 마치고 서명을 누릅니다. 모든 작성을 마치고 나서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신청자 서명 누락 시 점수 반영이 되지 않으며 저장 버튼을 누르지 않고 다음 항목으로 넘어갈 경우 저장이 되지 않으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전체 항목에 대한 자체평가서 작성을 완료한 뒤 페이지 내 마지막으로 버튼을 클릭하고 페이지 아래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해당 페이지에서는 각 항목별 자체평가 점수 및 심사위원회 점수를 확인할 수 있는 평가서 작성 결과와 분야별 최종 점수, 필수 항목 이행 여부, 최종 등급을 확인할 수 있는 전체 평가 결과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완사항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페이지의 자체평가서 작성 탭에서 보완사항 확인을 선택합니다. 해당 페이지에서 항목별 각 차수의 보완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목별로 심사가 완료되어 심사자가 점수를 부여한 경우 회색 글씨로 표시되며 보완사항이 있을 경우에는 빨간색 글씨로 표시됩니다. 각 항목별 심사 내용을 참고하여 보완 내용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더 궁금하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저희 한국교육녹색환경연구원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녹색건축인증뿐만 아니라 친환경주택인증, 건축물 에너지효율 등급, 에너지절약계획서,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인증 등 다양한 인증에 대해서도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